안녕 서학개미들. 어제 꿈의 기술이라 불리던 양자 관련주들 다 같이 폭락한 거 보고 다들 멘붕 왔지? 개인 투자자들은 이것도 끝났네, 작전주였네 하면서 공포에 질려 던지기 바빴는데 과연 이대로 양자 테마는 끝난 걸까? 제가 그 비밀을 파헤쳐 왔으니 딱 2분만 집중해봐. 지금 시장의 뜨거운 감자는 바로 양자 테마의 미래야. 그렇게 뜨겁던 양자 주식들이 왜 갑자기 어제 하루아침에 무너졌을까? 이유는 크게 세 가지야. 첫째, 말 그대로 너무 많이 올랐다는 거야. 그동안 미래를 바꿀 기술이라는 단 하나의 기대감 하나로 주가가 단기간에 몇 배씩 폭등했었잖아. 이제 단기 고점이라고 판단한 기관이랑 세력들이 차익 실현 물량을 냅다 던진 거지. 쉽게 말해 먹고 빠지는 타이밍이었던 거야. 둘째, 그래서 돈은 언제 버는데? 라는 현실적인 질문이야. 양자 기술 물론 대단하지. 근데 당장 이걸로 제품을 만들어서 돈을 버는 회사가 있어? 아직 없잖아. 꿈은 너무 큰데 실체가 당장 보이지 않으니까 그 뜨거웠던 기대감이 현실의 벽 앞에서 급격하게 식어버린 거야. 셋째, 시장의 돈이 다른 곳으로 옮겨가고 있어. 지금 봐. 죽은 줄 알았던 2차전지가 다시 살아나고 반도체는 여전히 뜨겁지? 한정된 시장 자금이 양자처럼 불확실한 미래 테마에서 빠져나와서 당장 돈을 벌고 있는 섹터로 빠르게 이동하고 있는 거야. 즉 이건 양자기술 자체가 가짜라는 게 아니라 단기 급등에 대한 과열이 식어가고 기대감이 현실을 마주하는 고통스러운 과정이라는 게 핵심이야. 그럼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 이건 high risk high return의 정석이야. 지금 어설프게 물타기 하거나 떨어졌으니 싸다고 추격 매수하는 건 절대 금물이야. 이런 테마는 10년, 20년 뒤를 보고 내 자산의 아주 일부 없어져도 되는 돈으로만 담가보는 로또 같은 영역이야. 대부분의 서학개미들은 이런 테마주는 당분간 관망하면서 진짜 실적이 찍히는 걸 확인하고 들어가도 절대 늦지 않아. 양자 투자는 좋지만 당분간은 거액의 투자는 조심해야 해. 도움됐으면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고 궁금한 종목은 댓글로 남겨줘. 서학개미 부자되기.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우리 모두 부자 되자.